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말목 하나를 준비하셔서 이렇게 두 번 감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두 번 감은 양말목으로 이렇게 매듭을 걸어줄 거예요. 저는 매듭을 <clears throat> 여덟 개 걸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또 양말목을 준비했어요. 여기부터 코 만들 때요. 이렇게 가운데에 매듭과 매듭 사이에 이렇게 걸어서 통과. 그 다음에 통과. 그 다음에 또 주황색을 걸어서 통과. 그 다음에는 노란색을 걸어서 통과. 그 다음은 연두색을 걸어서 통과. 그 다음은 하늘색을 걸어서 통과. 그 다음은 파란색을 걸어서 통과. 그 다음은 보라색을 걸어서 통과. 그 다음은 핑크색을 걸어서 통과. 여기 이렇게 처음으로 돌아왔죠. 돌아왔죠? <clears throat> 그럼 흰색 양말목 하나를 더 준비해서 이 매듭과 여기 흰색 매듭을 같이 잡고 이 매듭, 이 양말목은 두 번 감아서 이렇게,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. 정말 간단합니다. 완성됐어요. 어떻게 사용하시는 거냐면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행주나 이렇게 손 닦는 거 있잖아요. 손 닦는 수건 걸어서 사용하는 수건걸이입니다. 정말 귀엽고 예쁘기 때문에 수건걸이 말고도 다른 걸로 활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정말 간단하죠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